친구 게스트를 코칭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우리 집 아니면 또 잘 못하는데.
오케이. 자, 일단은 제 친구 닉네임이 커즈짱이고요. 마스터 티어예요. 이 친구가 사실 옛날에 저랑 방송에서 듀오 한 적도 있고 솔랭으로도 가끔 듀오 했었어요. 솔직히 저랑 실력이 거의 비슷했어요. 그리고 채 한번 찍었었나?
찍었지. 팔십 등이었어 또 최대가.
어, 그러니까 존나 잘할 때는 그래 찍고, 그때는 근데 렉사이 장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렉사이 원챔이었거든요. 진짜 잘하긴 했어요. 그래서 중국에도 막 갔었고 프로 하러. 근데 이제 뭐 이부지만 어, 어쨌든 여기저기 이제 외국인 용병도 한번 갈 정도의 실력이었다. 그런데 아, 이제 군대도 가야 되고.
군대에 대한 압박 때문에 어, 갔다 오니까 이제 나는 이제 뒷방 늙은이 됐고 젊은 친구들 젊은 피를 이길 수가 없더라고.
<laughs> 그렇지.
응.
오늘 백 점 찍자.
백 점, 두 판 이기면 백 점이야. 아니 근데 각 잡고 하면 두 판 그냥 이기지.
그래. 오케이, 이연승 보여줘.
바로 가야겠다. 이거 맞아? 도망칠까 그냥?
빼는 것도 괜찮다 본다.
어, 나 그냥 도망치고 싶기도 한데.
<laughs> 아, 가겠는데요 랜턴. 아, 머리가 끄댕겼어요. <laughs> 보여주나? 지금. 아, 좋았고. 아, 또 머리 끄댕이 잡히겠는데?
아, 진짜!
<laughs> 아, 머리 끄댕이 왜 이렇게 잡혀?
아, 와, 두 개 박히잖아.
<laughs>
근데 뭐 게임 한 칠십 퍼센트는 넘은 것 같아.
나였으면 빼핑 찍었다. 싸우지 말자고. 돈 많다고. <laughs> 어, 버려야지. 어, 들어간다고?
아, 구경하다가 난 칠, 칠 수가 없네?
어이. 어, 씨에스?
화났는데? 나야?
아, 머리끄댕이 잡힌다. 머리끄댕이 잡힌다. <laughs> 지지.
아, 머리 뜨겁네.
<laughs> 탈론이니까 카서스. 오케이, 괜찮다.
무지성 카서스 하려고. 아.
그래, 무지성 카서스 하자. 안되겠다. 보여주자.
확인. 뭐야? 뭐한데? 아, 지랄 진짜.
<laughs> 아, 어지럽네. 아, 아, 저마, 저마공.
뭐야? 사이코야?
어, 근데 살짝 어, 잡긴 하겠는데?
아이고. 어, 아이씨.
너는 정을 먹어라.
어, 쟤한, 쟤한테 맡기고.
어.
뭐야?
블루 때려. 오케이.
leash 좀 받고.
이러면은 정글 상대 챔프 뭐였지?
카서스, 아, 그. 어, 잠깐만, 아, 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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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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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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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딱 레드 들어갔는데 다 털려 있으면, 근데 털려 있을 것, 아, 털렸네.
와, 와.
레드는 털렸고. 아, 역시 탈론. 어, 점멸도 뺐다 탈론이. 아, 저 안 죽었다 탈론.
얘 싸움을 걸러.
아니, 아니 정글 먹으라고. 이때 너는 보지 말고. 어, 근데 봐줘서 뭐 할 건데?
아니, 구경하는 거잖아. 아니, 사는 건가, 이거.
<laughs> 구경, 아니 구경 왜 하냐고. 정글 쳐먹으라고.
구경해야지.
열심히 열심히 먹으라고. 너 아까도 이랬다고 에코 할 때.
재밌잖아, 또. 직관 놓치면 안 되거든, 저런 거.
아,
싸움 구경만큼 재밌는 게 어딨다고. 할 거 없으니까 여기서 구경 좀 하다가. 나올 때 됐는데?
아니 그냥 무지성 정글 돌아.
지금 하자, 지금 하자. 아니, 나 지금 아니면 갱 못 가줘. 노와드잖아, 지금.
괜찮나?
얘 죽더라도 얘는 잡아야 돼.
일단 카이사를 무지성으로 존나 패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플래시는 왜 벌써 써? 아니, 플래시를 왜 쓰는 거야? 아니, 이게 맞아?
<laughs> 이게 <laughs> 아니, 빨리 탈론 불러. 핑을 너무 안 찍어.
탈로 아, 알아서 오고 있어.
아, 근데 이 새끼 문제가 있네 진짜로.
근데 아까 초반에 이랬단 말이야. 초반에 분위기가 매우 좋았단 말이지.
지금 네가 잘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어허, 난 잘했어. 타워 쪽에 있잖아. 못 참잖아.
분신 썼는데?
얘부터. 아, 진짜 안 맞아!
<laughs> 와, 씨발. Q가 안 맞는데?
아니, 나 여기서 원래 집에서 잘 맞춘단 말이야.
근데 이게 왜 못 맞는지 알아?
아, 왜?
탈진 안 들어서.
아니, 탈진 안 들어도 잘 맞춰요, 나는. 아, 진짜 안 맞아! 아, 좀 느낌 없었다.
아니 또 구경하느라 늑대 못 쳐먹은 거 봐 빨리. 어?
어제 궁 쓸 때는 Q 못 써. 아, 내가 또 월티가 좀 잘 안 되더라고, 요즘 돼서.
아, <laughs> 가만히 멈춰가지고.
질 것 같지가 않잖아, 이게 조합이.
아까도 네 말 들은 것 같은데?
근데 뭐 게임 한 칠십 퍼센트는 넘은 것 같아.
들어야지. 잘 컸구나 너.
응.
아, 탈론이 진짜 잘하는데 약간 넌 탈론 등 뒤에 업어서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어, 잘했어. 미리 이 차 밀어야지. 바론도 먹었잖아.
오케이.
음, 그리고 말파공이 조냐 가능해라. 맞고 쓰지 말고.
아, 근데 나는, 나는, 어차피, 나는 어차피 죽어도 이젠, 어, 이거 그냥, 아, 안 걸리네?
어차피 죽어도 되면 조냐 왜 샀어 씨발년아. 쓰라고.
한 턴 버틸라고.
<laughs> 그니까 말파 오면 쓰라고.
아, 제가, 아, 말파가 죽는 거였는데 왜 안 죽었나 했더니 그 조냐가 있구나.
맞아?
일단은 내가 느낀 거는
음. 아, 나 집에서는 진짜 더 잘할 수 있어. 아, 어, 지, 잘해.
<laughs> 일단 아 찔려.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칭 아니
아, 좀, 아니, 좀, 느- 아니, 탑에서 좀 느낌 없는 그 장면 몇 번 한번 보여주고 해서.
아니 칭찬할 수도 있잖아. 왜 그래. 왜 벌써 자신감이 없어. 일단 내가 느낀 거는 내 카서스가 왜 날먹챔인지 알겠어.
음. 음. 이거, 이거 사기라요, 그냥.
<laughs>
마지막으로 그브 한 판 딱 하고. 응, 끝내자.
그래, 딱 보여주고
어.
승리.
진짜 개버스.
그래프로 봐줘봐. 그래야지 티가 나거든?
그래프?
<laughs> 어, 이거 심하긴 했네.
니 할 거 해라, 이제. 어, 오케이.
어.
피드백 잘 받았다. 핑 자주 찍으라는 거밖에 모르겠어.
아, 비. <laughs> 뭐.
뭐 약간 내로남불인 것 같기도 하고 정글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좀 그러네.
이 아이디가 딱 마스터 사십 점이거든요? 제 친구 티어 때예요. 친구 앞에서 정글 보여줘야겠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 진짜 무지성 갱킹이라고 요즘 메타가. 그렇게 하면 안 돼. 못 이겨. 기도형 정글이 아니라니까. 정글이 캐리하는 시대인데. 아, 그래. 비에고 정글 한번 해볼까? 비에고 잘하니까. 비에고는 갱킹과 원챔이 아니라고요? 그럼 무지성 갱킹 가면 된다니까요? 진짜? 요즘? 잡긴 힘들 듯 초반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얘네도 왔다. 아, 근데 일 렙 때 너무 불리한데? 싸움이. 아, 들켰다.
마주쳤는데?
잡았죠, 이러면? 끝났어. 한타 끝났어. 먹어, 먹어. 끝났어, 끝났어. 포커싱 좀. 얘 노려. 핑 찍어주고. 이렇게 핑 찍어주는 거야, 팀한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블유 찍어서 먼저 해주고. 무지성이라니까, 애들? 그냥? 여기 구하는 그냥 무지성이에요, 무지성. 근데 leash 해줘야 된다, 더블 찍어서. 이거 비에고는 일 렙 때 더블 찍으면 안 돼요. 미드는 상관없는데 정글은 좀 힘듦. Q passive에 있는 거라 피읍이 공격력 증가라. leash 잘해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지성 갱킹 가기 전에 <laughs> 무지성으로 죽어버리네. 어, 근데 너무 푸시하네. 갱 갈 생각 없었는데 나. 뒤 봐주나 보다. 근데 top이 와서 무지성으로 그냥. 어, 뒤 뭐야, 무지성이었어 얘도? 이거 봐, 이거 무지성 게임. 너무 무지성인데요? 진심 애들? 한 번 더 찌름. 그냥 십 무지성. 오케이? 왜냐면 와드가 없어요 이제. 이거 무조건 당합니다. 다들 거세요 빨리. 와, 이걸 못 맞춰? top갱 먼저 찌르고 골렘 선갱 무조건. 와드 안 박혀있죠? 봐봐요, 앞으로 이 썼잖아요. 뒤진 거예요 이러면.
어? 어 별, 별로였는데 너무? 극혐이었는데 살짝? 아! 근데 이건 내가 못한 거지. 동선은 괜찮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다 버려야지. 리신이 미드에 보이긴 했는데 아래 대기하면 될 것 같은데?
육 렙인데? 이거 아닌 거 맞아 이게?
르블랑 있잖아. 왜 쫄아? 아, 하면 되지. 무지성 전투라니까? 르블랑 위치 보면서 하고 있는 거야. 최대한 천천히 했잖아 그 대신. 비에고도 그런... 아이 씨발. 오케이, 이거는 탐켄치가 잘했다. 근데 저거는 탐켄치가 치고 있다라는 거는 리신이 먹을 생각이 없다라는 거야. 아 씨발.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둘러싸였는데? 정말 빠졌고. 다 빨렸지 이러면? 얘 정말 빠졌잖아. 어떻게 도망갈 건데? 리신 top인데. 어? 부수네? 이제 정글 들어가면 되겠지? 레드 떴는데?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 거야. 넣었으면 집 찍었잖아 무조건. 여기 안 들어가고. 인정?
애초에 안 갔지.
그니까.
어. 근데 이렇게 안 썼으면 개망한 동선 아니야?
근데 그냥 무지성이라니까. 봐봐. 어때? 이 무지성 게임. 딱 니 티어야 여기가. 너 너무 생각이 많아. 얘네들이 지성 있었으면 이미 그만 찍고 첼 찍었어. 인정해?
그건 맞지.
그래. 이거 봐. 이거 탐켄치는 집 찍느라 늦게 간단 말이야. 이거 무조건 다이브야. 그냥 무조건 뒤진 거야 그냥. 어쩔 건데. 막 타 오그로도 내가 아니잖아. 이거 봐. 어때? 무지성. 너 이런 거 아니잖아 다이브. 인정? 일단 지르고 보는 거야. 뇌지컬은 근거에 불과해. 지르는 건 이제 피지컬로 하는 거야. 그래도 뭔가 버스 타는 느낌은 안 들잖아. 뭔가 상황을 계속 만들잖아. 싸움 나면 이제 또 그냥 무지성으로 존나 잘 싸우면 되는 거야. 용 치면 되겠다 그냥 바로 스무스하게. 어? 그래. 저런 거 핑 한번 들어주고 가줄게. 리신도 미드네. 사슬 맞추면 딴다 그래도. 그러고 딱 이제 심파자 뽑고 오브젝트는 페로몬 향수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싸우기 위한 목적에 불과해. 여기까지는 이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붙어주는 게 좋지. 이런 거 정글 하나 먹을 바에. 이제 이런 거는 뭐 먹으면서 봐도 되고. 어 이거는 이제 이런 거.
너무 잡무빙을 많이 해서 죽겠는데요? 무빙을 처음부터 했으면 안 됐는데 얘가. 오케이, 플래시. 와, 나 피 많이 찬다 소라카 진짜. <laughs> 유치해 볼배 존나 웃기네. 이제 이런 것도 너가 가줄 필요가 없어. 너 이런 것도 가주잖아. 가주면 안 돼. 어차피 가져봤자 달, 달라지는 게 없어. 정글 도는 거야. 팀 이렇게 뒤졌을 때. 어차피 르블랑만 안 죽으면 돼서. 이제 삼룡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저거 가... 안 죽기만 해도 된다. 너는 아, 안 가져. 너였으면 위로 뛰었냐? 뛰었을 것 같기도 하고.
나였으면 쉬었을 것 같은데?
그치?
응.
뛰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이런 거 만드는 거야 상황. 어, 잡을만 하거든? 르블랑이 있어서 괜찮아. 아이템도 튼튼해서 잡았네. 어, 까비. 리신도 뒤봐주고 있었네. 오케이. 미니맵 보고 있거든요? 오케이. 아, 그러니까 르블랑이 때리니까 존나 세게 들어가네.
이제 그냥 버스 타는 거 아니야?
어? 어, 뭔 소리야, 내가 캐리했는데.
르, 르블랑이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르블랑이 먼저 상황 만드는 거 봤어? 내가 먼저 하잖아. 이런 거 이제 먼저 앉아봅시다. 상황을 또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그치? 이런 거. 이런 정말 쓰자. 먼저 자르는 게 지금 너무 중요해서 이제. 더블 썼네. 아, 아깝다. 어, 뭐야. 살려줘. 나 왜 씨씨 없어? 아트 씨씨 없어서 당황했네. 뭐야 이거 텔? 진짜 어지럽네. 끝나, 끝났다. 뭔가 조금 엉성했지만 끝나긴 했어요.
아, 이렇게 보니까 게임이 좀 수준이 낮다, 많이.
그치?
어. 약간 그런 게임을 한 건가, 나도?
어, 니 계속 여기 팀에서 그렇게 게임한 거야. 수준 낮잖아. 봐봐.
수준이 좀 이상하네. 이제 애들이 그냥 싸움, 무지성 싸움만 계속하네.
수준 낮지. 그래, 아까 니도 그랬어. 니네 팀도.
난 안 싸웠어. 난 파밍, 파밍만 했지.
그니까, 그니까 맞춰줘야 된다니까?
그, 그냥 머리 박네, 그냥 보이면.
그래, 그냥 머리 박아야 된다니까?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정글이 여기 있겠지? 아, 여기 뭐 이런 거 없어. 아까 빅투로 잘리는 거 봤잖아, bottom에서. 그냥 와서 잘린다니까?
개버스탄데?
아, 비에고는 원래 딜량 안 높아.
내가 아는 비에고들은 다 하드 캐리 하던데.
아니, 하드 캐리 한 편이야. 어시만 먹어서 그렇지. 하지만 또 우리 원딜이랑 미드가 잘 커서 이 정도만 해도 이긴다는 뜻이었어요, 제 말은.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